재밌게 유튜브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십만 점. 안녕하세요. 현애스토리의 현애입니다. 지금 육 년차 전업주부이고요. 그런데 저는 유튜브를 진짜 오래전부터 봐왔던 시청자였거든요. 그 미셸팡 초기 때 라고 말을 하면 빠르겠다, 이해가. 결혼 준비를 할 때 이제 보다 보니까 아니 뷰티 구루들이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으면서 이제 그런 것까지 다 공유하고 이런 걸 다 영상으로 이렇게 담는구나 라는 걸 알면서부터 제가 유튜브를 너무 하고 싶었었어요. 저건 어떻게 하는 걸까? 그냥 맨땅에 헤딩하는 식으로 음, 시작을 했었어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laughs> 유튜브를 하고 싶은 분들, 내가 뭘 해야 되나? 나는, 나는 잘하는 것도 없고 할 줄 아는 것도 없는데 뭐 어떤 컨텐츠를 해야 하나 고민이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제품을 사용하고 그것에 대한 의견을 나누는 제품 리뷰는 어떠세요? 요즘은 어, 이게 광고면 광고다, 뭐 제품을 받았다면 받았다, 문구를 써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나 저도 이분은 이걸 사용하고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했구나 알게 되지 않나요? 어, 그래서 유튜버들이 리뷰를 하잖아요. 이제 제품 사도 유튜브에서 한번 찾아보게 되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제가 블로그 리뷰하던 때부터 사용하던 어플이 있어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유튜브 체험단도 모집을 하는 걸 런칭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미, 어, 거기서 유튜브 체험단으로, 음, 두 번 정도, 어, 리뷰를 진행을 해서 용돈벌이를 살짝 했어요. 제 핸드폰에 오늘 이제 할 거는 이제 레뷰예요. 원래는 위블이었는데 레뷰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체험단 지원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캠페인에 들어가서 보면 여기 맨 밑에 유튜브가 따로 있어요. 저는 뷰티 육아 쪽에 관심이 많아서 그런 컨텐츠들을 뭐를 신청을 해볼까요? 보타니팁, 음, 플라본 세럼, 세럼이 올라와 있네요. 민감한 피부를 위한 피부결 붉은기 개선. 저는 민감성은 아니어서 저는 민감성은 아니어서 이 제품은 그냥 스킵하고, 음,
여기서부터는 더빙으로 할게요. 슈퍼 히알루로닉 미라클 토너가 마음에 들어서 클릭해 보았어요. 상세 페이지를 보니까 음, 굉장히 촉촉한 수분을 저장해 줄 수 있는 토너인 것 같아서 신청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기본 정보가 있고 유튜브 연동 꼭 해놔야 돼요. 이건 중요해요. 그런 다음에 초상권 활용에 동의, 캠페인 유의사항 제삼 제공에 동의하는 거 클릭한 다음에 신청하면 완료가 됩니다.
간단하게 신청이 되죠. 그렇게 신청을 해서 선정이 되면 음, 문자도 오고 영상을 어떻게 만들지 어, 한번 구상을 하고 제품을 사용을 해보고 어, 리뷰를 하면 됩니다. 음, 할 게 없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지금 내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부터 시작을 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는 것부터 시작하는 건 어떠세요? 레뷰에서 유튜브 리뷰 컨텐츠 제작하는 크리에이터들도 많이 모집을 하니까, 그리고 십만 점, 십만 점을 주잖아요. 이거를 현금화 할 수 있거든요. 약간의 세금을 떼고 그러면 용돈벌이도 쏠쏠하게 된답니다. 레뷰 어플 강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주부 여러분들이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저랑 같이 소통도 하고, 어, 재밌게 유튜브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